하늘에서 체스마를 내려놓은
여기서 음흉하게 숨어있는 거 아니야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션.
이런 시야 싸움하면 님이 불리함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왜? 나 시야 밖에서만 때릴 거거든.
먼저 주도록 하지. 캐슬. 이미 끝났어. 프로모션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
사람이 많은 건 질색이라.
엄청 빠른. 이거 체감적으로 전투 이동 진짜 빠르게 느껴짐.
잘 프로모션.
진짜 이속작도 높아가지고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먼저 주도록 하지. 먼저 주도록 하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이 씨발.
물러서지 않아.
그냥 너 먹어라. 로지가 팔이 짧아서 그런 싸움이 별로 안 좋아해.
프로모션. 프로모션. 물러서지 않아.
발목을 잡았군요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먼저 주도록 하지.
제압하겠어요.
룩.
제압하겠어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규칙은 불규칙에서 태어난 자식들이야. 물러서지 않아. 프로모션.
제압하겠어요. 제압하겠어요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렇게 되는 거야. 체크메이트.
죽어주시지.
캐슬.
좋은 것.
학교에 미련은 없었어. 오래 다닐 필요도 없어.
좋은 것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먼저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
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.
도망가면 안 돼. 무심코 죽여버릴지도 몰라.
프로모션. 프로모션. 나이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프로모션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얘네 왜 나이트 반응 안 할 거면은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먼저 주도록 하지.
한, 둘,
룩.
먼저 주도록 하지.
이거는 그냥 깡패발로 이길만 하겠다.
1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못 읽었나? 빠져나가자.
여기 있을 것 같은데.
물러서지 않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흥미로워.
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다음 판에도 내가 이기게 될. 먼저 주도록 하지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캐스, 이것도 게임의 일부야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음악의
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음악의 힘이 느껴져.
먼저 주도록 하지.
충분해. 이게 음악의 힘이다. 이게 음악의 힘이다.
숲과 자연은 확률 그 자체야.
충분해. 음악의 힘이 느껴져.
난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충분해.
먼저 주도록 하지.
자,
먼저 주도록 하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천천히 지금의 상황을 정리해보자. 먼저 주도록 하지. 먼저 주도록 하지.
잘 될 겁니다.
프로모션 물러서지 않아. 먼저 주도록 하지.
좋은 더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렇게 되는 거야.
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숲과 자연은 확률 그 자체야. 난 그걸 통제하고.
이거예요?
정보가 승패를 결정해.
어머나.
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아, 에바.
서둘러 주세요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이거 내가 그걸 못 잡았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못 읽었어.
레이피어 보스로.
스스로가 놀라운데? 허름한 골목.
뭐야?
받아주세요.
룩. 프로모션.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.
놀러와.
프로모션. 프로모션. 물러서지 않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디 한번 볼까?
Maybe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오, 얘는 또 빠꾸 없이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오!
체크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빙글빙글 돌아!
룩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찾았네. 도망갈 수 없어.
좆됐다.
심판의 시간이다.
룩. 슬슬 이해하는 게 좋겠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히히히.
규칙은 불규칙에서 태어난 자식.
무슨 일이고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도 끼자고. 기다려, 얘들아.
먼저 주도록 하지.
Thanks for answer.
먼저 주도록 하지.
<laughs>
침대가 좀 그립긴 하지.
아야!
쏘아줘라.
잠아!
프로모션.
발걸음을
이미 끝났어.
미안. 나만 아니면 돼. 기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천천히 일 정리해보자.
Good. <laughs>
먼저 주도록 하지.
나만 아니면 돼.
승리자가 있다면 패배자도 있는 법이지.
좀 충분해.
이제 당신에게는 없을 테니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보석이라고 해야겠지. 이제 당신에게는 쓸모 없을 테니.
아하하하.
깊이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
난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승리자가 있다면 패배자도 있는 법이지.
톡? 근데 나도 이렇게 톡 치고 빠지긴 할 수 있거든?
먼저 주도록 하지.
너만 가능한 거 아니야?
승리자가 있다면 패배자도 있는 법이지. 먼저 주도록 하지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거기 땅 데 있을걸?
먼저 주도록 하지.
만취 상태로 가면 큰일 날걸? 없어? 왜 없어?
시끄러운 거리였을 것 같은데. 난 결과가 보여. 필요한 한 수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물러서지 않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렇게 되는 거야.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게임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쟤 왜 나한테 시비 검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충분해.
먼저 주도록 하지.
여기서부터가 진짜야.
각오해.
지금부터 즐겨주세요.
다음
음악의 힘이다.
나가기로군.
충분해.
먼저 주도록 하지.
이게 음악의 힘이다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충분해.
먼저 주도록 하지. 먼저 주도록 하지.
가보자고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충분해.
난 결과가
이게 음악의 힘이다.
아,
먼저 주도록 하지.
충분해.
체크메이트. 먼저 주도록 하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음악의 힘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못 갔다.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레녹스.
음악의 힘이다.
뭔가 다들 템이 좀 심상치가 않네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먼저 주도록 하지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좀 아플 거예요.
게임을 시작하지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빵야 빵야. 찾았네.
이미 끝났어.
좀 아플 거예요. 잠시만요. 빵빵. 피할 틈은
생존자가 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
마지막
하필 나네.
중입니다.
못 읽었어.
이제 생존자가
하, 같은데.
먼저 주도록 하지. 게임을 시작하지.
이쪽이에요. 까꿍. 이쪽이에요.
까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윌슨. 까꿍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이미 끝났어.
지금부터 즐겨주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넘어진 결과였어.
이쪽이에요.
군. 이곳에도 그럴듯한 집과 사람들이 살았다고 하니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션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션.
잉.
먼저 주도록 프로모션. 프로모션. 필요한 한 프로모션. 물러서지 않아. 먼저 주도록 하지. 나이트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먼저 프로모션. 프로모션. 먼저 주도록 하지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몸이 막히면 그렇게 되는 거야. 좀 뒤져보면 실례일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승리자가 있고 패배자도 있는 법이지. 행운도 계산 안에 있는 거야. 전략적 변수를 창출할 수 있겠어. 승리자가 있다면 패배자도 있는 법이지.
이쪽이에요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보여주실 수 있나요?
룩, 킹.
힘내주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거야.
누군가
써. 프로모션. 어디 한번 볼까? 먼저 주도록 하지. 물러서지 않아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아, 씨발, 실수했다.
프로모션.
방금 너무 큰 실수인데?
캐스미. 게임을 시작하지. 프로모션.
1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먼저 두도록 하지. 이곳에도 그럴듯한 집과 사람들이 살았던 모양이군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션.
아, 상대도 헬메라서 빨라.
먼저 두도록 하지. 먼저 두도록 하지. 캐슬린. 킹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재밌는 승부가.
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서둘러 주세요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먼저 두도록 하지. 킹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번 게임도 흥미로웠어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빠져. 승리자가 있다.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그치. 캐슬린. 난 결과가 보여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먼저 두도록 캐슬린. 프로모션. 이미 끝났어. 프로모션. 슬슬 우회하는 게 좋겠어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아,
난 결과가 보여.
약초.
빠져나가자. 먼저 두도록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게임의 일부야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다음 판에도 내가
후! 좋아요. 어, 돌아왔다. 돌아왔다. 돌아왔어. 스장 아델라가 돌아왔어. 완벽하게 적응했어.